안녕하세요, 핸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차 방정식 근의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에서 흔히 저지를 수 있는 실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차 방정식이니까 당연히 여기에서 시작하겠지요. 말 그대로 이차 방정식이니까 이차 항이 무조건 살아 있어야 하잖아요. A가 절대 영이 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걸 이용해서 생각하면 어차피 영이 아닌 A, 양변을 A로 나눠도 되잖아요. 양변을 A로 나눴더니 이번에는 완전 제곱식을 만들고 싶어집니다. 완전 제곱식의 핵심 키워드, 일 차 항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죠. 그래서 절반의 제곱을 더해줍니다. 원래 없던 친구를 더했으니까 이번엔 반대로 빼주고요. 좌변에는 완전 제곱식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우변으로 이항합니다. 우변을 통분하면 이렇게 되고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이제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만 씌워주면 끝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참고로 판별식은 그냥 대문자 D로 썼습니다. 우리는 중학교 삼 학년 수학 초반에서 루트 A제곱은 절대값 A라고 분명히 배웠습니다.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요. 양의 제곱근인데 음수가 나온다는 건 말이 안 되겠죠. 일단 A의 절대값은 무조건 씌워줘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중간 과정 없이 바로 이렇게 넘어가 버리세요. 여기 절대값은 어디 갔습니까? 제가 만약 수리논술 채점하는 교수라면 이런 것에서 일, 이 점 깎을 것 같습니다. 맞게 풀려면 이에이의 일단 절대값은 씌워준 다음에 절대값을 벗겨낼 때 플러스 이에이인지 마이너스 이에이인지에 따라서 여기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와 같은 부호끼리 곱해진다면 플러스, 반대 부호끼리 곱해진다면 마이너스가 된다. 이 사실을 언급해야 하지 않을까요? 뭘 그렇게 피곤하게 따지면서 사냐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수학은 자유롭지만 엄밀함을 추구하니까요. 수학은 엄밀성을 추구하는 언어입니다. 사소하다고 무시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헨델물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